영수님이 나한테 우리 산책하러 가요 라고 해서 산책을 갔는데 우리가 너무 1시간을 넘게 갔던 거지. 근데 갔는데 이제 딱 들어왔는데 영호님이 나를 받고 내가 영호님 맞은편에 앉았는데 이제 영철님이 지금이다. 지금은 안 하면 안 된다. 그냥 빨리 해라. 막 이렇게 했는데
아까 영호 씨가 망설이는 거를 브리핑을 해주는 거 아니야.
네.
근데 현숙한테 해주네.
그래서 막 갈팡질팡 갈팡질팡 하고 있었어. 근데 나는 알고 있었는데 내가 먼저 입 밖으로 안 꺼냈어. 왜냐면 나는 내가 접었는데 내가 또다시 펼칠 이유는 없다 생각해. 네가 용기가 있으면 네가 해야지.
이미 많이 했는데.
응.
근데 나는 그게 만약에 자기 뭐 그러니까 뭔가 방식 그분의 방식이면 나는 그 방식 나랑 안 맞는 거.
그러니까 나도 안 맞아서 이러고 있는 거잖아.
나는 그런 사람은 안 맞아.
응. 내가 들어오자마자 그냥 용기 있게 손님 오셨어요? 이제 저랑 나가요 했었으면.
아, 좀 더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좀 다이렉트로 왔으면.
그랬으면 나도 좀 이 단단한 마음이 조금 흘러, 여자는 갈대라 했잖아. 갈대처럼 흔들렸을 텐데 그냥 계속 이렇게 엇갈리니까 막 애쓰고 싶진 않아.
실망을 했다고 얘기를 해도 아직 영호에 대한 끈은 갖고 있어.
있는 거지, 미련.
야, 내가 기다려는 볼게. 약간 이런 느낌이죠.
미련, 미련.
예, 저런 얘기를 흘린다는 거는.
저는 일단 영수님이요.
영수?
나한테 표현해주는 남자.
한 분?
네. 왜냐면 영호님은 아직 용기가 없으세요. 네, 저랑 영수님이랑 계속 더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깊어질 때 오신들 달라질 거 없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럼 더 깊어지기 전에 영호님이 빨리 와줘야
올 거면 빨리 오고.
그렇지.
아니면 안 와야 돼요.
그러니까.
있어.
끈이 갖고 있어 지금.
아, 햇빛이 너무 센데 오늘은?
영철 씨는 진짜 부지런하다.
다 씻고 있나? 다 씻고 있는 것 같은데? 다 씻는 듯한 느낌이다. 영자님! 영자님!
에?
다 씻었어요?
아직 준비 안 했는데.
아니요. 아, 씻었어요. 근데 화장 중인데.
아니, 한 바퀴 돌라고 했었는데. 아, 몇 분 뒤?
한 15분?
15분?
네.
11시.
오케이요.
영자 누가 불렀어요?
Yes. 영철스?
아, 진짜?
Yeah.
헤이, 난 뭐야?
우리 순자 씨도 속상해.
난 뭐야?
근데 지금 어제 뜻대로 안 돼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어서.
네.
그리고 좀 뭔가 하기엔 좀 너무 늦은 시간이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좀 아침에 얘기도 없이 문득 산책하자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1대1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저도. 영철님이랑.
아, 저요?
근데 뭔가 1대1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저도. 영철님이랑.
아, 저요?
네. 뭔가 어제 네.
저도 한번. 아, 저요?
뭔가 어제 응.
저도 한번.
1대1 하고 나니까 확실히 1대1을 해봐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근데 누구랑 했죠, 어제?
광수님.
아, 광수님?
네.
광수님.
다르던데요?
확실히 다른데, 확실히.
네.
그래서 일단은 못했던 걸 해야 되겠다.
네.
그죠?
네. 아, 1대1로 하고 싶은데 되려나?
한번 기대해보죠. 나도 어제 좀 살짝 빌어가지고.
전 뭔가 확실히 오늘은 영철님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영철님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해보고.
들어왔다.
또 산책도 해보고.
해보고.
할 거 다 해보고.
<laughs> <laughs> 카페도 가보고.
밥도 먹어보고. 카페도 가보고. 오늘은 진짜 그 코스로 한번.
제발.
네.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영철이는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한 명씩 다 데이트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
맞아.
그거 한번 보게.
오빠력. 오빠력.
오빠력.
영순이 바다 봤어요?
바다요?
네.
여기 이렇게 해서.
저기 말고 바닷가에서 바다 봤어요? 보러 갈래요? 잠깐?
안 멀어요?
어, 안 멀어요?
안 멀어요?
그거 가기 싫다는 건데.
한 5분? 어, 걸어서 5분?
안 멀어요.
갔다 옵시다. 근데 여기 바다 조금만 나가면
아우, 좋다.
가야지.
서핑하기 딱 좋네.
아, 좋다. 사진 찍어야지. 네, 그래서 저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들고 온 이유가 날씨 제일 좋은 날 그래도 제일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데이트할 때 입어야지 하고 샀던 셔츠거든요. 이게 벚꽃 컬러 셔츠예요.
아, 그래요? 무슨 컬러?
벚꽃 컬러.
벚꽃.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영숙님하고 이 날씨 좋은 날 데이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사실 알아보고 싶은 사람이 저녁에 알아보셔라.
아, 자연스럽게 또.
저녁에?
네, 대화를 하면서 알아보셔라.
아.
근데 오늘 날 좋은 날은 그냥 좀 나를 그냥 내가 욕심일 수도 있지만 나한테 기회가 있으면 썼으면 좋겠고 나한테 기회가 있다면 난 영숙님께 쓰겠다. 그냥 뭐 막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 그냥 날 좋은 날은 영숙님하고 하루 있고 싶다.
그냥 웃음으로 <laughs> 일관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영식님이랑은 대화를 충분히 해서 저는 어떤 분이신지 이제 저는 제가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했었던 상태이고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일단 제가 상철님이랑 얘기를 해봐야 정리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저는
영숙 상철 맞을 것 같지 않아?
선택할 거라는 걸
이게 차분함이 맞을 수도 있어.
데시벨이 맞지.
맞을 것 같은데?
왜요?
영? 영 누구?
누 어디 가?
영수.
왜요? 뭐예요?
산책 가실래요?
그래요? 저?
산책 가실래요?
그래요?
누구?
저?
누구? 누구 얘기해?
순자님.
그래?
순자님.
그래? 다 뭐예요, 근데?
상철이 순자도 좀 약간 좀 끌린다고 했잖아.
밥 먹었어요?
아니요. 이따가.
영숙 한 발 늦었습니다.
근데 지금 다들 산책 지금 버닝 중이에요.
진짜? 누구랑?
지금 상철 and 순자.
저랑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아, 네.
진짜? 저도요.
이게 회를 거듭할수록 순자 엄청
아, 매력 있다니까요. 매력 있어요.
아, 순자가 확 들어오네.
아, 딱 솔직하게 탁탁탁.
네.
아, 이제서야 말을 거신 거죠?
이제서야 좀 말을 걸 기회가 생겨서.
아, 진짜?
아닌가? 그 전에도 있었나?
시간 많았잖아요.
아, 많았죠. 어때요, 그러면은 그 순자님은?
사실 영철님, 영호님, 그다음에 어제 마지막에 인터뷰했던 게 상철님이었는데.
아, 그 전에는 이렇게 두 분 계속 얘기하다가?
그냥 궁금해지더라고요. 상철님? 한 번씩 장난쳐주고 해주셔가지고 얘기는 해보고 싶어요.
진지한 거 어때요? 저도 사실 나름 좀 너무 진지하다고 막 많이 듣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진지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딱 재밌는 사람이 좋아요. 약간 티키타카 잘 되고 좀 같이 말하다가 막 웃고.
그러니까 땀이 약간 송골 여기 머리 안에서 나나?
오, 전완근.
땀이 약간 송골 여기 머리 안에서 나나?
오, 전완근. 무슨 운동이요?
그냥 헬스.
아.
아, 근데 원래 좀 뭐야 아니, 통뼈가 있어.
타고났다.
그러니까 타고난 통뼈가 있어서 뼈대가 좀 두꺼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전완근 뽐내봐요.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지금요?
아, 오른손잡이에요?
네, 그렇긴 한데.
아, 제발. 지금 근육 빠졌어요?
예, 요즘 안 했는데 아, 뭐.
근데 전완근이 보통이 아니지.
클라이밍 하니까.
왜?
아니요.
저 양말 볼래요?
이제 이런 부분을 상철은 끌리는 거지. 그러니까. 아, 진짜 괜찮다. 너무 이렇게 어떻게 이런 분이 있지 하면서 점점 끌리고.
톤 하나로 싹 조지잖아.
하지만 순자는 약간 이런 걸 받아줄 수 있는 유머러스한 그런 사람이 좀 끌리고.
저 양말 볼래요?
진짜. 아, 이거 세트 여기서 사야 되는 거예요?
전용 양말. 전용 아니 세트 아니.
내가 상철 마음 이해가 돼. 끌릴 거야. 발가락 양말 신네.
시원해.
그래도 좀 오해도 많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차가운 모습도 좀 풀리고 나름 대화가 조금 잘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마지막쯤에 그냥 아 혹시라도 저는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오늘 만약에 여자가 선택을 하게 된다면 저를 선택해 줬으면 좋겠다. 이 말을 좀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못했잖아.
아, 못했다고?
양말만 보고.
있지만 어쨌든 뭐 지나간 거고 못했고.
아, 영철이 보고 있네요, 저 둘을.
불안해?
되게 오래 하네 저기.
진짜 신경 쓰이나 보다.
약간 탐정 같다. <laughs> 몰래.
약간 흥신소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는 거 같잖아요.
영호 씨도 이제는 좀 가야 되는데 어디든.
아, 영호 씨도 이제 그냥 끌면 안 돼.
아, 옷에 힘 줬네. 힘 줬어.
이게 더 예쁘다.
그래도 영수님이랑 계속 좀 겹치는 것 같아, 제가.
진짜?
그렇지 않아요?
지금 옥순님이에요? 아, 나는 솔직히 몰랐어서.
아, 저는 첫인상부터가 일단 옥순님 계속까지는 아닌데 정숙님이랑 두 분 일단 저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좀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계속?
아, 이제 그냥 거침없이 얘기를 하겠다. 나 이제 갈 거니까, 그녀한테 갈 거니까.
어제도 얘기하고 좀 오셨잖아요. 그렇죠?
아, 옥순님이랑?
네.
아, 옥순님이랑.
근데 상대적으로는 여기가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그래.
아니, 지금 가려고.
그럼 가서 서성이 앞에 있으면 옆에서 기다리면 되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뭐 하려고.
아, 쫄보라서.
아니야, 괜찮아.
맛있다.
영호 이제 움직이나 봐요.
자기 영호님 그렇게 자기 당당하게 그 겹친다고 얘기할 줄은 몰랐어.
나도 깜짝 놀랐네.
나도 이럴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나도 얼떨결에 지금 얘기를 해버렸어. <laughs> 그래서 씨, 이거 뭐야? 나 원래 얘기 안 하려고.
각성한 거지.
저기요.
네. 저도 잠깐 시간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옥순님 좀 잠시. 다 시간 필요해요?
옥란이의 시대가 올 거야.
강만희의 시대가 온다 했지 내가.
기다리던 게 왔네.
기다리던 게 왔어. 난 크게 한 방 터트려 볼게. 봐봐.
다녀와요.
그래, 가자 가자.
아, 좋다.
아무튼 오늘은 저는 온전히 좀 옥순님한테만 이제 매진할 생각이라서.
오늘만요?
솔로나라 21번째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옥순, 내 남자 다시 남자 해주세요.
야.
아, 옥순 씨 고민되겠는데? 아, 순자도 고민될 것 같은데?
아니야?
영철을 지나가네요. 하지만 영자는 아, 좋습니다.
네, 아, 남자분들
자, 중반부를 넘어서면서 이제 새로운 삼각관계가 생겼어요. 초반에 치고 나가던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잦아들면서 다른 이들이 또 확 올라오는 옥순이 이제 드디어 난을 펼칩니다.
네.
옥순의 난! 그리고 우리 나는 솔로 21기 쫄보잖아요.
네네.
영호 씨가 드디어 이제 뭔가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제는 확실하게 노선을 정해야 될 타이밍을 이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봅니다.
네.